부코님, 비트 라이트코인 LTC 말씀하시는 거죠? 라이트코인 숏 쳤는데 목 돌아가. 라이트코인을 숏을 쳐주셨어요? 어디서 숏 치셨는데요? 이런 데서 치신 건가? 아니, 라이트코인이 저기 그게 뭔데요? Ticker? 아, LIGHT라고? 아, 따로 있구나. 아, 많이 올라버렸네요. 이런 데서 치신 거예요? 형, 이게 지금 15분 봉이긴 한데, 아니, 많이 올랐네. 이게 뭐 하는 애예요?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야? 이게 뭐예요? 12월 10일부터 500%가 올랐네? 열흘 동안? 이 새끼 열흘 동안 500%가 올랐어요. 우와! 그니까 열흘 동안 500% 올랐어. 600% 올랐네? 이게 뭐야? 2.4에 치셨다고요? 아, 근데 2.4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? 2.4. 2.4면 여긴데? 60%, 64%. 계속 물을 타고 계신 거예요, 형님? 이거 지금, 이거 레버리지 2배만 해도 청산인데? 이런 개 scam 코인은 숏을 치실 거면은 형 진짜 저기 시드 작게 하셔야 되죠. 아니, 여기다가 얼마를 태우신 거예요? 마이너스 4천이라고요 지금? 이거 라이트코인에다가? 근데 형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60%가 올랐는데? 아, 그럼 부코 형님 지금 평단이 여기가 아니신가 보네. 계속 저기 올리셨어요? 근데 이거 진짜 뭐야, 이 새끼 그냥 계속 가는 거 아니야? 빗각 이렇게 하자. 빗각. 빗각 이렇게 하잖아. <laughs> 인범 빗각. <laughs> 형, 여기서 다시 떨어질 것 같은데요, 이제? 이거 빗각이 맞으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? 이렇게? 형님, 제가 숏을 기원하겠습니다. 이거 인범 빗각인데요. 3.9, 4는 못 넘길 것 같아요. 아, 3, 4래. 쏘리. 4.9, 4.9. 죄송합니다. 4.9는 못 넘기고, 다시 그 전에 떨어지지 않을까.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지. 작도는 다 해봐야 돼. 그 0.5 구간까지는 떨어져야 되는데. 오케이! 탈출. 형님, 근데 진짜 마이너스 4천이면, 아니, 근데 형님 평균 단가를 제대로 알려주셔야 돼요. 형님 지금 평균 단가가 여기 아니신 것 같은데. 요요 부코 형의 탈출을 기원해. 하필이면 왜 숏을 쳤어요? 이거 존나 롱인 것 같아. 라이트코인 야! 라이트코인 내려와라 개야. 네가 내려와야지 내가 돈을 번다 이 개야. 아, 형 지금 좀 그거예요? 격리가 아니라 교차로 하신 거예요? 그러니까 제가 여쭤보는 거는 왜 청산 아직 안 당했냐고 여쭤본 건데.
아, 알겠습니다. 저는 이게 격리로 했으면 원래 청산이니까 제가 저 당연히 격리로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시드 많이 넣으셨네. 잠깐만요. 아, 근데 숏은 진짜 형, 저는 숏을 진짜 싫어해요. 그래요. 선물 청산이 있으니까 뭐. 형님 근데 투자는 안 멈추실 거잖아요. 어차피 투자를 시작한 이상 투자를 멈출 수는 없어. 방법이 바뀌더라도. 저도 다 날렸는데도 다시 하려고 하잖아요.